우리는 보통 엘도라도를 전설 속 금의 도시라 부릅니다. 하지만 그보다 더 찬란했고 더 빨리 사라진 도시가 있었습니다. 바로 테노치티틀란. 수천 개의 신전, 온통 금으로 뒤덮인 지붕, 그리고 호수 위에 떠 있는 도시. 하지만 그 도시에서는 매일 피가 흘렀습니다. 심장을 꺼내는 제사, 인간을 바치는 의식. 그런데도 사람들은 떠나지 않았죠. 어느 날 스페인 정복자들이 그 도시를 발견합니다. 그들은 놀라지만 도시 안으로 들어가지 않습니다. 왜? 그 안에서 무언가가 그들을 쳐다보고 있었기 때문입니다. 그리고 몇 날 뒤 도시는 무너졌습니다. 정확히 말하자면 사라졌습니다. 호수 아래로 가라앉듯 지붕도 사람도 금도 모두. 수백 년이 지난 지금도 테노치티틀란은 기록 속에만 존재합니다. 그들이 남긴 문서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. 그 도시는 우리를 받아들이지 않았다. 당신이라면 그 도시에 들어갈 수 있겠습니까?